네, 시간 우리 금요가정기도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주님을 우리 갈망하시면서 우리 합심해서 우리 주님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우리 가정에 임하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힘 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녀들 만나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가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기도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는 믿음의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로마서 팔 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네, 제 성경책은 신약성경 이백오십 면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찾으셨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삼십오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백오십 번째 주제는 사랑으로 이기는 삶입니다. 사랑으로 이기는 삶. 자, 먼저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보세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렇죠? 바울은 그 무엇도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말하는가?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적신은 벌거벗음이에요. 적신, 위험, 칼.
어느 것 하나 좋은 게 하나도 없죠. 즉 바울의 인생에 있어서 이러한 고난과 환난과 고통이 찾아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자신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겠다는 고백이에요. 자, 이 고백을 듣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사랑한다면 왜 환난과 곤고와 박해를 만나게 하시나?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를 꽃길로만, 화려한 길, 좋은 길, 넓은, 넓은 길로 인도하셔야지 왜 우리에게 아픔을 주시나? 일리가 있는 말이죠. 사랑한다고 하면서 왜 어려움과 아픔 주시냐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참된 행복, 참된 구원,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 모르는 무지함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가장 행복할 때, 가장 기쁠 때, 가장 형통할 때가 언제예요? 나의 창조주 하나님 안에 있을 때죠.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주님과 영적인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돼 있어요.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나의 욕심과 욕망대로 살 때가 있지요. 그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마치 아버지를 떠난 탕자가 모든 것을 다 잃고 비참하게 된 후에야 아버지께 돌이켰듯이 하나님은 고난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고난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더 나아가 바울처럼 사명에 충성한 자들, 즉 그 사랑을 알기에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도 견뎌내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그렇죠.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미리 말씀하셨어요. 야, 세상이 너를 미워할 거야. 언제? 니들이 나의 길을 따르게 되면, 니들이 믿음대로 살면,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면 세상은 너를 미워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어떠한 순간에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즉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에 찾아온다 해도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승리의 길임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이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도 어떤 것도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실제로 바울이 얼마나 복음 때문에, 주님 때문에 고난당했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보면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유대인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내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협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뭐 엄청 많죠. 이러한 엄청난 말로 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다. 근데 왜 이 사명의 길을 가는가? 자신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를 찾아오셔서 자신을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부르신 그 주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을 당한다 해도 이 사랑을 힘입어서 주님께서 보내신 이 사명의 길, 부르신 이 길을 믿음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지. 우리가 지금 이 믿음의 삶을 사는 거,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 때문 아닙니까? 어려움이 있다 해도 가는 것, 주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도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다 같이 한번 선포할 거예요. 삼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넉넉히 이기느니라. 무엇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이미 주님께서 승리하셨기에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 이미 주님께서 주신 승리를 가지고 우리는 승리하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사랑 안에서 그때 우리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내가 원치 않는 상황에 있다 해도 주님을 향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그 사랑을 믿으시고 우리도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며 이 믿음의 길, 이 사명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시기를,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마지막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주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깁시다. 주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깁시다. 아멘, 아멘. 이제 오늘 말씀부터 결단합시다. 주님, 모든 상황 속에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소서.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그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게 하소서. 어떤 상황에도 눌리지 않게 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보내신 주님의 그 사랑을, 주님의 그 사명을 붙들고 우리가 승리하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보기도 제목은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 구원하소서, 회복하소서, 하나님 치유하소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구원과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회복하소서, 하나 되게 하소서, 부흥케 하소서, 구원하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부모 세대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소서, 역사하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주여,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서 가정 가정마다 온전히 서게 하소서, 회복되게 하소서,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소서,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소서, 예배하게 하소서, 기도하게 하소서. 아버지, 예배의 잔, 기도의 단을 분명히 쌓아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가정들 되게 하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 동행 훈련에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 부모 세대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 날마다 주와 함께 살아가는 삶으로 변화된 삶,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 변화된 삶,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위해서, 자신과 서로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올 한해 함께나누는교회 반드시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우리 부모 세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변화되게 하소서. 변화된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하소서. 변화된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생명과 복의 통로로 사용하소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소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명의 주님과 함께 살아 하나님, 주님과 함께 호흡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서 날마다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을 더 분명히 알아가는 아버지, 주님을 향한 이 지식이 점점점 아버지 온전해지는, 아버지 풍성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는 우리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지체들을 아버지 치유하소서. 건강 때문에 하나님 믿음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주님 도와주소서. 몸과 마음을 치유하소서. 우리 지체들, 우리 지체 가족들의 치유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기대합니다. 역사하소서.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치유하소서. 연약한 육신을 붙잡아주소서. 아버지, 주의 손으로 만지소서. 치유하소서, 치유하소서. 육체의 가시와 같은 고통이 있는 아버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우리 지체의 가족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만져주세요. 하나님이 아니면 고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주의 능력을 베풀어 주소서. 우리가 기도하니 하나님 반드시 치유하소서. 주님 영광 권능이 나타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 지체 지체마다 하나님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소서. 은혜를 체험케 하소서. 주의 손으로 붙드시고 일으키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 주여, 갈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주님 치유하셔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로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올 한해 우리 교회 주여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아버지, 신실한 주의 제자들이 세워지게 도와주소서. 생명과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올 한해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우리 가정 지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 우리를 통해 이루시도록, 수많은 영혼을 살리시고 세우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옵소서. 영광을 받아주소서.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 생명의 삶, 통로의 삶, 아버지 영혼을 살리는 삶, 수많은 제자를 세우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몸된 교회를 통해서 거룩하신 아버지 뜻을 이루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부흥 이곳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소서. 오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는데 주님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영혼을 붙여주시고 동역자를 보내시고 신실한 제자를 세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넘치는 아버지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주님께 맡기면서 하나님, 내 삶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를 다스려 주소서. 내 삶을 주관하시옵소서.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내 모든 형편과 상황 다 맡기고 주님 역사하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버지, 함께하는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역사하시는 주님, 아버지 내 모든 형편과 상황, 나 연약함과 부족함 다 아시죠. 주님 앞에 아버지 모두 맡겨드리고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소서. 내 모든 것 주님 아십니다. 내 모든 형편 주님 아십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리.
주님 앞에 우리 남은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소서. 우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소서. 당신의 종들을 붙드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오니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흔들림 없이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믿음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를 더하여 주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하나님, 당신의 종들을 사용하시고 아버지의 사랑하는 말씀을 주님, 우리의 주님 당신의 우리를 만지시사 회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강하신 팔로 주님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도와주시옵소서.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나의 생명 되시고 소망이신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